아침 먹으러 왔습니다. 이게 호스텔이고 이렇게 호스텔에서 아침을 줘요. 그런데 제가 아침 주는 줄 모르고 요거트랑 뭐 오렌지 환타랑 이런 거 사왔거든요. 근데 사서 와서 보니까 아침을 주길래 이렇게 시리얼이랑 나폴리타나랑 뭐 좀 더 받아왔습니다. 많이 먹고 좋죠 뭐. 아침 먹고 버스 타러 가고 있어요. 오늘은 이비자 타운 가서 놀려고 합니다. 어제까지는 호스텔 친구들이랑 어울리면서 그냥 놀았고 오늘부터는 좀 큰 파티 위주로 이제 즐기려고 그래요. 버스 타러 정류장에 왔습니다. 오늘 있을 파티들 정리 이렇게 쫙 돼 있고 저는 우슈아이아의 캘빈 해리스 보러 갈까 생각하고 있어요. 길 지나가다가 그 티켓 파는 곳이 있어서 잠깐 들러가지고 우슈아이아 티켓 살려고 그랬는데 솔드 아웃이 됐대요. 그래서 지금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고민입니다. 일단 우슈아이아 앞까지 가봐가지고 가서 확인해 볼게요. 우슈아이아 앞인데요. 티켓은 결국 못 구했어요. 인터넷에도 없고 그 티켓 상점들 가도 다 솔드 아웃이라 그래서 오늘 우슈아이아는 못 갈 것 같습니다. 여기 근처에서 어떻게든 시간 좀 때우다가 오늘 밤에 데이비드 게타가 하이비자라는 클럽에 오거든요. 그래서 거기를 가야겠어요. 어차피 우슈아이아는 내일 올 거예요. 그건 이미 예매를 해놨기 때문에 표가 없을 리는 없고, 그래서 내일 올 거니까 오늘은 아쉽지만 떠나보내고 이제 오늘은 하이비자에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녁 먹으러 케이에프씨 왔습니다. 이비자 와서는 이렇게 패스트푸드점만 많이 오는 것 같네요. 물가가 워낙 비싸서 그냥 식당보다는 좀 이런 곳을 선호하게 됩니다. 바다 쪽 혼자 걸어가면서 시간 보내고 있습니다. 근데 이비자에서 이렇게 혼자 걷다 보면은 마약 상인들이 그렇게 말을 많이 걸어와요. 뭐 아시안이 혼자 걸어다니면 마약을 많이 산다는 그런 데이터라도 있는지 다른 사람들한테는 말을 안 걸어도 저한테는 무조건 겁니다. 그래서 굉장히 이게 좀 귀찮아요. 여기가 그 보라보라라는 곳의 뒤쪽에 있는 바닷가거든요. 이쪽 해안가에 있으면은 그 보라보라에서 나오는 음악을 무료로 들으면서 놀 수 있어요. 바다랑 카페 오가면서 어떻게든 시간 때우고 지금 열한 시 반입니다. 곧 있으면 데이비드 게타 하는 그 파티가 시작하고요. 하이비자에 와 있어요.
My heart is beating and I'm so emotional that finally we got together. And I wanted to come back with something fresh and new and exciting. This is my friend Morten, and I'm David Guetta. And together, we do Futurik. Trying to make hits, we do this for you, for us, for the party people. Can you feel the love?
Main room 맨 앞에서 계속 놀다가 뒤로 나와서 좀 구경해보니까 다른 클럽도 있고, 그리고 화장실 안에서도 <laughs> 음악이 나와서 다들 즐기고 있고, 정원도 입구 들어올 때 하나 있었는데 지금 여기 Secret Garden이라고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쭉 들어오니까 공원이 하나 더 있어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것저것 많이 있는 클럽입니다. 지금 아침 여섯 시 넘었어요. 하이이비자 모든 공연이 마무리돼서 나왔습니다. 이제 버스 찾으러 가야 돼요. 버스 타고 산안토니오 다시 돌아가서 자고, 또 내 이제 오늘이죠. 내일이 아니라 <laughs> 오늘 또 다시 놀려면 쉬러 가야 됩니다. 그래서 오늘 일정은 이걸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